오늘도 즐겁게 하나님께 예배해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어린이들, 장유호산나 유치부.
예배 에티켓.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고
바른 자세로 앉아요. 예배에 방해가 될 물건들을 치워 놓아요. 예배 중엔 옆 사람과 대화하지 않아요. 소리 높여 찬양하고 예배를 정성 다해 드려요. 오늘도 예배드릴 준비됐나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다 함께 부르자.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예수님 사셨네. 다 함께 기뻐해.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예수님 사셨네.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시었네. 나를 위해 십자가 달리셨네. 무덤에서 죽음을 이기셨네. 하늘의 왕 예수님 찬양하네. 다 함께 부르자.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예수님 사셨네. 다 함께 기뻐해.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예수님 사셨네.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시었네. 나를 위해 십자가 달리셨네. 무덤에서 죽음을 이기셨네. 하늘의 왕 예수님 찬양하네. 다 함께 부르자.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예수님 사셨네. 다 함께 기뻐해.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예수님 사셨네.
성령님 어디에 계세요? 성령님 어디에 계세요? 여기저기 여기저기 와우! 내 맘속에 계셨네. 언제나 함께 하시네. 성령님 부르면 힘이 솟아 성령님 만나면 달라지지. 성령님 함께하면 용기 쑥 믿음 쑥. 1, 2, 3, 4.
성령님 어디에 계세요? 성령님 어디에 계세요? 여기저기 요리조리 와우! 내 맘속에 계셨네. 언제나 함께 하시네. 성령님 부르면 힘이 솟아. 성령님 만나면 달라지지. 성령님 함께하면 용기 쑥 믿음 쑥. 1, 2, 3, 4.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예수님의 그 은혜 놀라워요, 놀라워요. 잃었던 생명 찾았고 밝은 빛 찾았어요, 찾았어요, 찾았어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해요, 사랑해요. 예수님의 그 사랑.
사랑하는 하나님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유치부 친구들을 지난 한 주간 동안에도 지켜주시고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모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들이 모여드리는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아버지만 바라보고 찬양하며 기도하며 들려주시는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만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무더웠던 여름이 지나고 날씨가 선선해지고 있습니다. 변화하는 날씨에 우리 친구들이 아프지 않게 해주시고 아픈 친구들은 빨리 낫게 해주세요. 아직 나오지 못한 친구들은 빨리 나와서 함께 예배드리게 해주세요.
우리가 비록 연약할지라도 늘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매일매일 느끼며 감사할 수 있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오늘 들려주시는 말씀을 통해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장난치고 싶고 떠들고 싶은 마음이 생기더라도 하나님 말씀을 더 사모함으로 말씀을 더 집중해서 들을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께도 늘 건강함을 주시고 하나님 말씀을 잘 전할 수 있게 해주세요. 저희가 드린 헌금을 귀하게 받아주시고 드려진 헌금이 하나님 나라의 일에 귀하게 쓰여지게 해주세요. 예배의 마지막까지 우리들의 마음이 늘 하나님께로만 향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샬롬! 장유호산나교회 유치부 친구들 반가워요. 오늘 오랜만에 목사님이 하나님 말씀을 전하려고 해요. 먼저 오늘 설교 제목을 함께 읽어볼까요? 가장 높으신 우리 하나님. 여기는 아프리카 초원이에요. 여기에는 수많은 동물들이 살고 있어요. 사자, 코끼리, 코뿔소, 하마, 기린. 이 중에서 가장 힘센 동물은 누구일까요? 어떤 사람들은 사자가 초원의 왕이라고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코끼리가 가장 힘이 세다고 해요. 그러면 여러분, 온 우주의 왕은 누구일까요? 이 세상에서 가장 높으신 분은 누구일까요? 맞아요. 바로 우리 하나님이세요. 시편 113편 4절 말씀을 목사님이 읽어볼게요. 여호와는 모든 나라보다 높으시며 그의 영광은 하늘보다 높으시도다. 아멘. 오늘 설교 제목을 한 번 더 읽어볼까요? 가장 높으신 우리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만드시고 하나님을 닮은 모습으로 사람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첫사람 아담과 하와에게 이렇게 축복하셨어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닮은 선하고 아름다운 사람들로 이 세상을 가득 채우려고 하셨어요. 그래서 홍수 심판 이후에 노아와 그 가족들에게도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축복하셨어요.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가득하여 그 중에서 번성하라. 아멘. 왕이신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 하나님을 닮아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착하고 아름다운 사람들이 가득 차길 원하셨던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는 대신 모여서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우리 흩어져서 살지 말고 그냥 한 곳에 모여서 같이 살아요. 그래요. 한 곳에 모여서 큰 도시를 만들어요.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온 세상에 흩어져서 세상을 가득 채우라고 하셨는데 사람들은 한 곳에 모여서 도시를 만들어서 살려고 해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것을 뭐라고 하나요? 맞아요. 죄예요. 사람들은 또다시 하나님을 배신하고 죄를 짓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어느 날 사람들은 도시 한가운데 엄청 높은 탑을 만들기로 했어요. 여러분, 우리 힘을 모아서 하늘에 닿을 만큼 높은 탑을 세웁시다. 우리도 하나님처럼 높아집시다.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대로 흩어지기가 싫었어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을 안 듣다가 예전처럼 홍수 심판을 당하게 될까봐 무서웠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려고 했어요. 하나님이 홍수를 내리셔도 물에 잠기지 않을 만큼 높고 튼튼한 탑을 만들기로 한 거예요. 가장 높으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하려는 어리석은 죄인들의 모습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높은 탑을 만드는 모습을 보시고는 마음 아파하셨어요. 하지만 그들을 바로 심판하지는 않으셨어요. 왜냐하면 노아에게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고 보호해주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이에요. 대신 그들이 더 이상 높은 탑을 쌓으면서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지 못하도록 그들의 말을 섞어버리셨어요.
원래 온 세상 모든 사람들이 모두 똑같은 말을 사용했는데 하나님께서 서로 다른 말을 하도록 바꿔버리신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우리나라는 한국어를 사용하죠. 일본 사람들은 일본어를, 중국 사람들은 중국어를, 미국, 영국, 캐나다 등에 가면 영어를 쓰고 스페인, 멕시코, 브라질 등에 가면 스페인어를 사용해요. 지금도 이 세상에는 수천 개가 넘는 다양한 언어들이 있어요. 이렇게 사용하는 말이 달라지자 서로 도우면서 탑을 만드는 일을 더 이상 할 수 없게 되었어요. 결국 높은 탑을 만들 수도 없고 함께 모여 살 수도 없어진 사람들은 말이 통하는 사람들끼리 멀리 멀리 흩어져서 살게 되었어요. 이 일을 통해 사람들은 하나님보다 높은 왕이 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우리는 우리 하나님이 가장 높으신 분이라는 것을 항상 잊지 말아야 해요. 우리 하나님께서 온 세상 모든 것들을 만드셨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바로 온 우주에서 가장 높은 왕이세요. 그러니까 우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해야 해요. 하나님 말씀을 안 듣고 내가 하나님보다 높은 왕이 되어서 내 마음대로 하려는 사람들은 어리석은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고 하나님 명령대로 따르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이기 때문이에요. 이 세상에서 가장 높아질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순종하는 사람은 점점 하나님을 닮아가게 되고 가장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 되어서 왕이신 하나님과 함께 가장 높은 자리에 앉아 축복을 누리게 될 거예요. 마지막으로 목사님 따라 크게 외쳐볼까요? 가장 높으신 우리 하나님. 매일매일 하나님이 가장 높으시다는 것을 기억하며 왕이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복된 우리 친구들 되길 축복합니다. 함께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온 세상에서 가장 높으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 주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항상 하나님께서 가장 높으시다는 것을 기억하며 어리석은 죄인들처럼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려 하고 내 마음대로 하려고 하지 않도록 우리 마음을 지켜주세요. 매일매일 왕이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높으신 하나님을 닮아가는 복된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요한일서 4장 19절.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요한일서 4장 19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